구독자 여러분, 눈에 콩깍지가 씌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번갯불에 콩 구워 먹을 수 있겠습니까? 콩으로 메주를 쑨다 해도 곧이 듣지 않는다. 모두 재미있는 표현들로 속담 이야기인데요. 이 영상은 식물에 들어있는 속담으로 재미있고 상식이 풍부해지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채널 고정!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TV의 강PD입니다. 오늘은 식물이 들어있는 속담 이야기로 번갯불에 콩 볶아 먹겠다라는 주제로 우리가 즐겨 먹는 콩에 얽힌 속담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와 그 의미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콩에 대해 알아보면 우리나라에서는 고조선시대 초기부터 재배가 시작되었다고 하며 우리 민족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곡류로 우리가 매일같이 먹다시피 하는 된장이나 고추장, 간장, 두부 등 다양하게 가공을 하여 먹고 있어 어느 작물보다도 콩을 중히 여겼는데 그걸 증명이라도 하듯 콩에 관련된 속담이 무척 많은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럼 콩과 관련된 속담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콩 심은데 콩 나고 팥 심은데 팥 난다 라는 속담이 있는데, 모든 일은 원인에 따라 그에 걸맞는 결과가 생긴다는 말로 열심히 노력을 하였으면 결과 또한 좋게 나올 것이고, 그렇지 않고 노력하지 않았다면 안 한 만큼의 결과가 나온다는 말입니다. 또 다른 뜻은 자식이 부모를 닮는다는 뜻으로도 쓰여지고 있어 어버이와 아주 딴판인 자식은 있을 수 없다라는 뜻으로 생김새나 성격이 부모를 닮을 수밖에 없다는 말로 쓰이는 속담입니다. 두 번째는 콩으로 메주를 쑨다 해도 곧이 듣지 않는다라는 속담으로 콩으로 메주를 만드는 것은 당연한 일인데도 믿지 않는다는 말이며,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의 말은 이처럼 당연한 사실이라도 믿지 않는다는 뜻으로 쓰여지는 속담입니다. 이것은 어떤 사람이 평상시에 늘 거짓말을 하여 신뢰를 잃었다면 진실을 이야기해도 아무도 믿어주지 않게 된다는 말인데요. 자기가 진실을 이야기하는데도 상대방이 믿어주지 않는다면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그래서 평소에 거짓말을 하면 안 되고 약속 또한 철저히 지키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세 번째는 눈에 콩깍지가 씌다 라는 속담으로 이것은 한눈에 상대방에게 반해 무조건 좋아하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이렇듯 사랑에 빠져 상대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무조건 좋아하는 것을 눈에 콩깍지가 시다라고 표현하는데, 남들이 볼 땐 별 볼 일 없는 사람인데 사랑하는 사람의 눈에는 그런 단점은 눈에 띄지 않고 착하고 성실하다는 장점만 눈에 들어온다는 뜻으로, 이러한 현상은 눈이 멀거나 눈에 무엇인가 씌지 않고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의미로 쓰여집니다. 중국에서도 이와 유사한 속담이 있는데 정인 안니 출서시로 해석해보면 사랑하는 사람의 눈에는 추녀도 서시로 보인다라는 속담이 있는데, 서시는 중국 4대 미녀 중 한 명으로 서시를 더 알고 싶으신 분은 96번째 영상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라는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라며, 이 속담은 여자에게 국한된 게 아니라 보이스피싱이나 사기를 당해 피해를 입었을 때도 쓰여지는 속담입니다. 네 번째 속담은 번갯불에 콩 볶아 먹겠다라는 속담으로, 번쩍하는 번갯불에 콩을 볶아 먹을 만큼 행동이 무척 빠르다는 말이나 또는 성질이 조급하여 무엇이든지 당장 해치우려 하는 행동을 이루는 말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일을 당장 해치우지 못해 안달하는 것을 볼 때 이런 속담을 하는 것으로, 너무 조급하게 하다가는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행동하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으며, 이렇게 빠른 행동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장점이자 단점도 되는 빨리빨리 문화와 연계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섯 번째 속담은 가뭄에 콩나듯이라는 말로, 가뭄에는 심은 콩이 제대로 싹이 트지 못하여 드문드문 난다는 말로서 어떤 일이나 물건이 어쩌다 하나씩 드문드문 있다는 뜻으로 가물에 콩나듯 이라고도 표현하고 있으며, 수량이 적어 걱정이나 한탄을 할 때 많이 사용되는 속담입니다. 콩 등 씨앗을 땅속에 심으면 어느 정도의 수분이 있어야 싹이 트는데, 가뭄이 될 때는 수분이 부족하여 싹이 트기가 쉽지 않는데 이러한 특성 때문에 만들어진 속담입니다. 여섯 번째는 늙은 말이 콩 마다할까라는 속담으로, 늙어갈수록 사람의 욕심은 더 많아짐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나 또는 어떤 것을 거절할 리 없고 오히려 더 좋아함을 이르는 말로, 당연한 사실을 두고 공연한 걱정을 하는 경우에 사용되는 속담이며, 늙은 말이 콩 더 달라 한다 라고도 합니다.
사람들마다 좋아하는 음식이 따로 있듯이 동물들도 좋아하는 것이 있는데 말은 콩을 좋아한다고 하며 식욕으로 따지면 한창 자라는 말이 콩을 더 많이 먹겠지만 늙어갈수록 맛있는 것을 더욱 찾게 되어 세월이 갈수록 늘어나는 욕심을 가리키는 속담이라고 생각합니다. 일곱 번째는 영천장에 콩 팔러 갔다라는 속담인데, 이는 경북 영천에 가면 돌아올 줄 모른다는 속설로 함흥차사와 유사한 뜻으로 쓰이는데, 전국의 잡곡상이 영천의 잡곡을 사기 위해 집결하여 큰 장이 서면 자연히 색시집과 노름판이 곳곳에서 벌어지게 되며, 이 가운데 하룻밤을 영천에서 묵게 된 장사꾼들은 객골을 풀기 위해 색시집과 노름판을 찾았고 여기서 돈을 날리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콩을 팔기 위해 영천에 왔다가 돈을 날려버린 장꾼들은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가 됐는데, 이때부터 오랫동안 소식이 없는 사람을 빗대 영천장에 콩 팔러 갔다 라는 속설이 생겨났다고 하는데, 시간이 지나며 조금씩 어휘가 변해서 콩 팔러 갔다가 소식 없는 사람들을 뜻하는 말에서 죽은 사람을 뜻하는 말로 변해졌다고 하며, 어느 지역에서는 콩을 깨로 바꾸어 깨 팔러 갔다라고 사용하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는 마음은 콩밭에 가 있다라는 속담인데요. 이것은 자신에게 이익이나 흥미가 있는 것에 대해서만 관심을 가지고 신경 쓴다는 의미의 속담으로 비둘기 마음은 콩밭에 있다라는 말에서 나왔다고 하며, 흔히 무슨 일을 하면서 다른 데 신경을 쓰고 있을 때 하는 속담입니다. 이 속담의 유래를 알아보면 조선시대로 거슬러 올라가 당시 가난한 백성들은 대부분이 농토를 갖고 있지를 못해 부잣집의 농토를 빌려서 소작을 붙이거나 나무 일을 해주고 품값으로 곡식을 얻어서 살아가던 때입니다. 곡식을 심을 땅이 없기에 부잣집의 땅 중에서 곡식을 심지 않은 척박한 자투리 땅이나 논두렁 또는 낮은 야산을 대략 파고서 콩을 심었는데요. 콩의 뿌리에는 뿌리혹 박테리아가 있어 다른 농사를 지을 수 없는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랄 수 있기에 가능했으며, 이렇게 심은 콩이 추수할 때가 되면 콩을 누가 훔쳐가지나 않을까, 새들이 전부 쪼아먹지는 않을지 등 걱정이 되기 시작하여 나무 일을 하면서도 마음은 온통 심어놓은 콩밭에 가 있다 보니 하는 일은 건성으로 할 수밖에 없게 되었고, 이렇게 해서 마음은 콩밭에 있다라는 속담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번갯불에 콩 볶아 먹겠다라는 주제로 우리가 즐겨 먹는 콩에 얽힌 속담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소개한 것 외에도 콩 한쪽도 나누어 먹는다, 콩나물 시루 같다 등 많은 속담들이 더 있습니다.
그럼 오늘 알아본 속담들에 대해 의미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콩 심은데 콩나고 팥 심은데 팥난다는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의미하고, 콩으로 메주를 쑨다 해도 곧이 듣지 않는다는 실리의 중요성을 의미하고, 눈에 콩깍지가 시다는 정확한 사리분별을 의미합니다. 번갯불에 콩 볶아 먹겠다는 조급한 성질을 의미하고, 가뭄에 콩나듯은 수량이 적어 걱정함을 의미하며, 늙은 말이 콩 마다할까는 늙어갈수록 욕심이 많아짐을 뜻합니다. 영천장에 콩 팔러 갔다는 소식이 없거나 죽은 사람을 의미하고, 마음은 콩밭에 가 있다는 다른데 정신이 팔림을 의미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모두 마칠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TV의 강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